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일곱 가지 컬러 들고 왔습니다. 팁은 이렇게 다리미 팁으로 바르기 되게 편하고 느낌 좋더라고요. blurry하고 밀착력이 너무 좋게 입술에 잘 발립니다. 일 호 너에게 스텝 밟아. 이렇게 소프트한 핑크 컬러예요. 메이크업 룩에 따라서 베이스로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삼 호 이게 사랑 아님 뭔데? 뮤트한 분위기 있는 로즈 컬러예요. 이거는 립 베이스 컬러에 따라서 쿨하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웜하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너무 예쁘다. 오 호 그쪽 좋아해요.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핑크 코랄 컬러예요. 흰기가 조금 섞여있는 컬러고 베이스로도 사용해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예쁜 컬러입니다. 육 호 사과해요 나한테. 사과 레드 컬러로 얼굴에 형광등 탁 켜주는 그런 컬러입니다. 얼굴 혈색 밝혀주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. 구 호 무심한 베이지. 회기 도는 베이지 컬러예요. 단독으로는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고 베이스 컬러로 사용 잘 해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십 호 너무 설레 핑크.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핑크 컬러이고요. <laughs> 아, 좀 웃기다. 그냥 핑크보다는 라벤더 컬러가 많이 가미된 컬러 같아요. 십일 호 팥 좀 뮤글래. 팥 같은 딥한 브라운 컬러예요. 너무 매력적인 컬러죠. 이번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러 틴트, 이런 매트 틴트가 출시돼서 너무 좋았는데요. 거기다가 너무 귀엽고 유용한 이런 키링을 증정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